안녕 여러분, 오늘은 공기 좋고 물 맑은 가평에 왔어. 우리 어디 놀러 갈 생각만 해도 신이 나고 행복하잖아. 그 중에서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곳을 소개해줄게. 하루 투자하면 한 달은 말 잘 듣는 아이가 되는 마법. 시설 하나하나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로 가득 채웠고, 부모님들은 편안하고 안전하게, 그리고 행복한 추억을 가득 심어줄 수 있는 곳. 바로 가평 토이키즈 풀빌라. 객실은 다양한 컨셉과 놀이터로 가득하고 아이들에 맞춰 저상형으로 크고 안전한 침대는 필수. 정말 아이들 신발 벗고 들어가자마자 달려갈 거야. 편안한 주방시설에 일 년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온수풀도 있어. 생각보다 작지 않고 튜브, 도끼 등 필요한 것 다 있으니까 몸만 와도 돼. 그럼 밖에도 살펴볼까? 토이키즈 풀빌라는 규모도 상당한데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흠잡을 게 없었어. 다양한 장난감이 가득한 놀이터부터 유아용 풀장과 언제든 쉴 수 있는 공간. 정말 귀염뽀짝한 아이들이 방긋방긋 웃는데 선생님 저 여기에서 잠들게요. 내가 다 행복하더라고. 그리고 토이키즈 풀빌라니까 야외 풀장 빠질 수 없지. 더 놀고 싶다고 하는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아이보다 신나서 더 놀겠다는 아버님도 계셨어. 그만큼 아이와 부모님 모두 만족 오만 프로 보장해. 놀다가 허기지면 바로 간식 코너로 달려갈 수 있고 와플, 시리얼, 아이스크림 등 종류도 다양해. 물놀이하고 아이스크림 먹는데 너무 행복해 보였다고. 아이에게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다면 가평 토이키즈 풀빌라 잊지 말고 다음번에도 만족 오만 프로 할 수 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럼 모두들 안녕!